여기서 이 유익하게 하다는 단어의 뜻은 도움을 주다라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유익하도록 하시는 분이시며 각 사람에게 도움을 주려는 분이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익한 일을 끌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끌어당긴다라는 뜻은 자기 쪽으로 당겨서 가까이 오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님은 우리에게 도움을 준비하시는 분이시며 유익을 예비하고 도움을 이끌어주시고, 빌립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 도움을 끌어당겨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준비하시고 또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이끌어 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움을 줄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끌어당겨 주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사람을 이끌어 주시는 뿐만 아니라 좋은 환경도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환경은 몰아내 주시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좋은 환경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각 살면서 다양한 일을 경험을 합니다. 금전 문제, 건강 문제, 직장 문제, 인간관계, 어떤 분은 코로나19로 인한 질병에 대한 염려, 이런 일들을 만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일들을 경험하는 동안에 역시 우리도 두 가지 반응을 보이고 그 반응을 가지고 두 가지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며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고로 성령의 은혜가 넘치는 사람은 기쁨의 분위기가 나고 평안의 분위기가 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실 것이다. 성령 하나님이 좋은 일을 준비하실 것이다. 성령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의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으로 의심하지 말고 생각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힘든 코로나19의 상황에서도 의심하지 말고 할렐루야, 믿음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좋은 환경을 주실 것이다. 우리 성령님께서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실 것이다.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지금 우리가 생각할 것은 바로 이런 자석 같은 생각, 성령 충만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생명과 평안이라는 이 결과가 나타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의 생각을 집중적으로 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그것이 나타나게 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 좋은 환경이 만들어 주실 것이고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의심하지 말고 믿고 우리 기본부터 합시다. 믿고 선포하면 내가 의심하지 말고 말하고 내가 선포하고 생각한 바로 그것을 그대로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